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신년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기자회견을 보면서 정치인으로서 비애감마저 들었습니다. 거대 야당의 대표이자 유력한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떻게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온 국민 앞에서 자신의 정책과 노선을 멋대로 갈아엎을 수가 있습니까? 우선 이재명 대표는 민간의 전문성과 창의성을 존중하고 기업의 성장 발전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말 그대로, 어, 말 그대로 그것이 정책으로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민주당은 노란봉투법, 또 국회의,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상법 개정안 등 기업을 옥죄는 악법을 남발했습니다. 최근에는 시중은행장들을 불러 언론사 광고비 집행까지 시비를 걸었습니다. 이처럼 기업 때리기에 여념이 없다고 이제 와서 기업을 유하겠다고 합니다. 스토킹 범죄자의 사랑 고백처럼 끔찍하고 기괴합니다. 또 이재명 대표는 자본시장 선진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고 했습니다. 세계적인 추세인 상속증여세, 법인세 인하를 두고 부자 감세라고 선동한 정당이 어디입니까? 바로 민주당입니다. 게다가 민주당은 개미 투자자의 염원인 금투세 폐지도 오락가락하면서 미온적으로 대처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에이아이 산업 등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특별법은 우리 당이 수없이 통과시키자고, 통과시키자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여기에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산업에는 막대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전력 수급과 전력망 인프라 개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원전에 반대하면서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협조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력망 확충법 역시 민주당의 비협조 때문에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전력 생산 없이 신산업을 육성하겠다는 것은 쌀 없이 밥을 짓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가의 미래 산업을 놓고 국민을 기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는 한미동맹 강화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소련은 해방군이고 미군은 점령군이라고 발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천십칠 년 대선 시기에는 주한미군 철수도 각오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또 종북주의 전 정당인 진보당과 이십이 세, 이십이 대 총선에서 선거연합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브랜드인 기본소득마저도 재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건 정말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바로 전날 지역화폐법을 발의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자아분열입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표의 기자회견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줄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보여준 정책과 노선, 노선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이고 현재 민주당의 노선과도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흑묘 백면허를 들고 나와 자신을 실용주의자, 실용주의자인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쥐가 고양이 흉내를 낸다고 해서 진짜 고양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좋은 고양이가 되고 싶다면 현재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있는 수많은 악법부터 폐지하길 바랍니다.